안녕하세요, 조커스마일입니다. 우리가 영상 편집을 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컷편집을 하게 되는데요. 컷편집은 주로 원본 영상의 불필요한 부분을 다듬거나 혹은 원본 영상을 이런 식으로 다른 식으로 연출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여러분은 프리미어에서 몇 가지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의 여섯 가지 컷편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타임라인에 영상을 가지고 오기 전에 컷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소스 모니터를 이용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프로젝트 패널에 영상을 쭉 불러오신 다음에, 자, 저는 이 영상으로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소스 모니터가 열리게 됩니다. 소스 모니터는 영상의 원본을 보고 편집을 할 수 있는 모니터인데요. 자, 이렇게 playhead를 움직여 보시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대에 영상을 쭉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이 영상을 맨 처음부터가 아니고 이쯤부터 시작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 밑에 보시면은 시작 표시 mark in이 있습니다. 그래서 in점을 잡으시고 쭉 가시다가 여러분이 영상을 끊고 싶은 부분에 이 종료 표시 마크 아웃, 아웃점을 잡아주시면은 끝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만큼을 쓰고 싶으시니까 드래그로 영상을 불러오면은 여러분이 이 앞에와 이 뒤를 다듬어서 영상을 불러온 거라 볼 수 있죠. 자, 그냥 제가 이번에 또 지점 바꿔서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단축키로 시작 지점, in점은 단축키 I입니다. I, O 이런 식으로 구간을 넓혀서 제가 드래그로 갖고 오게 되면은 좀 더 넓은 범위 영상을 갖고 오게 되죠. 자, 여기서 여러분 한 가지 아실 팁은, 자, 비디오와 오디오가 있는 영상은 그냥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디오와 오디오가 동시에 오게 되지만은 여러분이 위에 보시면 비디오만 드래그 버튼을 드래그 하시면 비디오만, 그리고 옆에 오디오만 드래그 버튼을 드래그 하시면 영상이 오디오만 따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소스 모니터는 프로젝트 패널과 그다음에 타임라인에서 둘 다 불러올 수가 있는데요. 이용하는 방법이 약간 다릅니다. 우리가 프로젝트 패널에서 더블 클릭해 소스 모니터를 열면은 여기서 우리가 in점 아웃점을 바꿔도 타임라인에 있는 영상과는 상관이 없는 다른 이제 원본 영상을 가지고 오는 거고요. 만약에 타임라인에 있는 영상을 더블 클릭을 해서 이렇게 소스 모니터를 열어주면요. 여기서 제가 in점과 아웃점을 잡으면은 이런 식으로 타임라인에 있는 영상이 컷 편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컷 편집을 해서 가지고 오시거나 혹은 가지고 온 영상을 더블 클릭해서 다시 소스 모니터에서 컷 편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어, 이 프로젝트 패널에서 컷 편집을 하는 방법입니다. 자, 지금 제가 보기 모드를 아이콘 보기 모드로 바꿨는데요. 제가 이 단축키 일 번 옆에 있는 물결을 눌러서 좀 크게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모든 영상이 아이콘식으로 보이게 되고 마우스를 왼쪽 오른쪽 움직이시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조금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 아이콘을 가장 최대로 올리겠고, 올렸고요. 자, 요 인도 영상으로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playhead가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혹은 여러분이 영상을 클릭하면은 이제 움직이지 않고 이 플레이들을 직접 드래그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둘 다 상관없고요. 저는 그냥 클릭 푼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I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시작 지점, in점이 잡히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쓰겠다. O를 누르면은 종료 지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파란 부분만 영상을 쓰게 돼서, 자, 제가 다시 이제 사이즈 줄여서 아까 그 제가 잡았던 영상 드래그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영상이죠. 자, 이 영상을 드래그하면은 요런 식으로 요만큼의 영상이 불러지게 되고, 이만큼이 바로 제가 in점과 아웃점을 잡은 부분이 되는 거겠죠. 자, 이번엔 제가 in점과 아웃점을 다시 이렇게 늘려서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러면 다시 원본 길이만큼 불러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프로젝트 패널에서 컷 편집은 조금 긴 영상을 빠르게, 어, 러프하게 다듬고 싶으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방법부터는 제가 타임라인에서 어떤 식으로 컷 편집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영상을 하나 불러서 시퀀스를 만들면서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 방법은 여기 보시면 자르기 도구, razor tool이라고 부르죠. 단축키는 C입니다. 요거를 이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타임라인을 적절히 확대해 주시고요. 자, 이, 이거는 영상 속에서 원하는 부분을 그냥 클릭하면은 그 부분이 잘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A와 B로 영상이 분리가 돼서 처음엔 칼라였지만 제가 아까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뒤에 흑백 효과를 넣으면은 칼라에서 흑백으로 바뀌는 연출도 할 수 있고, 어, 다른 연출을 할 때 좋은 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영상도 다듬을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 영상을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 앞부분을 걷어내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쓰시겠다 하시면 또 자르신 다음에 뭐 선택 도구 이용해서 자르고 그 다음에 빈 공간도 선택을 하고 자를 수가 있고요. 이게 좀 오래 걸리니까 한 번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Shift 키 누르고 Delete 키를 같이 누르시면은 이 빈 공간이 같이 잘리면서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일을, 일을 약간 두 번 하지만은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자, 네 번째 방법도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인데, 자, 이번에는 지금 선택되어 있는 이 선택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선택 도구는 영상을 이렇게 움직이거나 혹은 영상을 클릭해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끝부분을 가가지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여러분 영상의 길이를 줄이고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영상 끝에 하얀색으로 모서리가 있죠. 하얀색 삼각형 모서리. 이거는 영상의 끝이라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 늘려도 늘어지지가 않죠. 왜냐하면 원본이 가장 끝이니까. 하지만 더 줄일 수 있고, 그래서 영상을 다듬은 거죠. 이, 이 부분 없앤 거죠. 그래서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이 부분이 남아 있으니까 여러분이 드래그로 살릴 수도 있고, 그래서 방금 제가 보여드렸던 이 자르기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보다도 조금 더 빠르게 영상을 다듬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방법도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이고요. 자, 이 세 번째 있는 잔물결 편집 도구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자, 영어로는 ripple edit tool이라 부르고요. 자, 만약에 이 도구를 모른다고 하면은, 자, 이미 제가 지금 컷 편집을 끝내놓은 영상들인데요. 어, 만약에 이 영상이 조금 더 더 잘라졌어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드래그를 해서 빈 공간을 없애거나 혹은 우리가 아까 배웠던 이 자르기 도구 이용해서 영상을 자른 다음에 또 빈 공간을 없애는 편집을 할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잔물결 편집 도구를 알고 계시면은 굉장히 쉽게 컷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컷 편집은 똑같은데 자, 선택 도구와 비슷해요. 이 마우스 포인터를 이렇게 영상 끝으로 가시면은 선택 도구는 빨간색이었지만 이 잔물결 편집 도구는 노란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컷 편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굳이 빈 공간을 삭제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뒤에 있는 모든 클립이 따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빈 공간 상관없이 영상을 짧게 만들거나 다시 늘릴 수가 있다는 거죠. 수정할 때 굉장히 좋은 단축키고요. 잔물결 편집도 같은 경우는 단축키가 B고 또 세 번째인데 요거를 클릭을 하지 않고 쓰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선택 도구일 때는 우리가 아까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그냥 드래그로 쉽게 컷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이 모서리 쪽에 가면은 이렇게 아이콘이 바뀌는데 여기서 여러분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으면은 잔물결 편집 도구로 바뀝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B라는 단축키를 몰라도 잔물결 편집 도구를 클릭하지 않아도 그냥 이 선택 도구에서 그냥 컨트롤 키 눌러주는 것만으로도 원하는 대로 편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여섯 번째 방법입니다. 자, 이제부터는 이 도구가 아닌 단축키를 사용해서 컷 편집하는 걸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알려드릴 거는 Q W 키입니다. 자, Q W trimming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자, trimming은 영상을 다듬는 거를 이렇게 trimming이라 불러요. 그래서 자르고 그 다음에 영상을 지워야겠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영상을 편집하고 싶은데 이 영상의 이 뒷부분을 날리고 싶다. 뭐 자르기 도구라면은 자르고 빈 공간을 뭐 없애겠죠. 자, 요거를 빨리 할 수 있는 단축키가 Q와 W입니다. 자, playhead 기점으로 W키 누르면은 playhead 기점으로 이 오른쪽이 지워지면서 뒤에 있는 모든 클립이 따라오게 됩니다. 자, W였고요. 자, 반대로 이번엔 Q를 한번 해볼게요. 이 playhead 기점으로 왼쪽이 Q를 누르면은 잘라지고 빈 공간이 다 붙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큐더블유를 이용하시면은 이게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이 컷 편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아셔야 되는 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단축키를 사용하면서 컷 편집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점을 하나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지금 큐더블유가 잘 먹히는 걸 볼 수 있으실 텐데 제가 이 모든 영상을 브이투로 옮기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큐더블유를 한번 신나게 눌러볼게요. 자, 좀 누르고, 자, 제가 누르는 소리가 들리시죠? 하지만 단축키가 먹히지가 않죠? 그 이유는 우리가 이제 타임라인에서 단축키를 쓸 때는 트랙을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타겟팅이라 부르는데 지금 영상들이 브이투에 있기 때문에 브이투를 눌러 주셔야지 큐더블유가 작동을 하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영상이 브이 쓰리에 있다. 그러면 또 안 먹히겠죠? 쓰리에 꺼졌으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그냥 클릭으로 트랙 활성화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트랙을 어, 지정해서 활성화하는 방법은 컨트롤 영 번을 누르면은 트랙이 지정이 안 되고 비활성화되고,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활성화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영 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오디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컨트롤 구 번에 눌러주시면은 활성화가 되고요. 어, 프리미어에서 사용하는 모든 단축키 같은 경우는 이 트랙이 대상 지정이 안 돼 있으면은 안 먹힐 때가 많으니까 갑자기 내가 사용하는 단축키가 먹히지 않을 때 이 트랙이 활성화, 이 대상이 지정되어 있나 항상 확인해 주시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이제 일곱 번째 컷 편집 방법은 바로 컨트롤 K입니다. 여러분이 프리미어 좀 해보신 분은 아마 이 컨트롤 K가 왜 안 나오나 하셨을 텐데요. 제가 이 마지막으로 컨트롤 K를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게 중요해서가 아닌 제가 가장 싫어하는 컷 편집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요. 자, 플레이를 기점으로 컨트롤 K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영상이 분할되게 됩니다. 혹은 여러분이 영상이 여러 가지 영상이 쌓여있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만약에 브이 쓰리를 자르고 싶다 하시면은 브이 쓰리 트랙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K 누르면 브이 쓰리 트랙이, 모든 트랙을 자르고 싶다 하시면은 모든 트랙을 선택하신 다음에 컨트롤 K 혹은 트랙을 선택하지 않고 컨트롤 시프트 K 누르시면은 다 잘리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 이 컨트롤 K를 힘들게 누르는 것보다는 선택 도구 이용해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데를 바로바로 자르는 게 좀 더 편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제가 가장 싫어하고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도 컨트롤 K가 좀 더 본인에게 맞는다 하시면은 컨트롤 K를 바로 쓰시는 것보다 이 편집에서 키보드 단축키 가시면은 이 편집 추가라고 add edit이라고 이 단축키가 컨트롤 K입니다. 방금 제가 편집했던 거 요거를 그냥 컨트롤 플러스 K가 아니라 그냥 다른 키 하나로 바꿔주시면은 조금이나마 좀 더 편하게 컷 편집을 할 수 있을 텐데 추천하지는 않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제가 아는 프리미어의 일곱 가지 컷 편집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여섯 가지 컷 편집 방법 중 여러분의 편집 상황에 맞는 걸 고르셔서 여러분의 편집이 좀 더 빠르고 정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강좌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